그리고 열차 운행에 지장을 줄
그래다. 보들보들해. 근데 맞지?
아니, 까끌까끌 보돌.
근데 빨간색 꼬리 쪽이 더 까끌하다. 약 어.
가고 싶다.
어떤 거요?
뷔페.
어, 맛있겠다. 어때? 새로운 구도야. 얼굴이 나오지 않죠?
꽃이 피어 있어.
꽃이 피어 있어요.
This is flower.
음. <laughs>
피냐. 니지산집 하세요.
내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지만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거든요. 아시고 싶은 말 아무거나.
아, 뭐라 뭐라 해야 되지? 반갑습니다. 롤 롤 안 하지만 롤 장인입니다.
어 진짜 롤 안 하는데 롤 장인이라고. 아 진짜 안 하세요 롤? 안 하세요?
하긴 해요, 하긴 해요. 보통 칼바람 위주로 하긴 하는데.
아 저도 칼바.
칼바람 위주.
어 그러면 롤 나중에 코스도 혹시 생각 있으세요?
저 잘하면 삼석구 때 트뎀 야수.
무슨 true damage?
True damage.
어 트루다마게 야서 좋습니다. 기대합니다. 예, 와 진격의 거인.
아, 정원님 코스 화이팅!
와.
다 친하니까 일, 일 세대니까 일 세대 출신이잖아요.
<laughs> 어 일세 어 일세 그치? 좋습니다.
애초에 저랑 옛날부터 만났으니까 삼 년, 삼 년 전, 네, 삼 년 전부터 봤으니까.
맞죠? 그렇죠. 삼 년 전 프렉에서 거의 아 맞네 에이지? 제가 첫 코스 거의 첫 코스 할 때 어 소름 돋아. 이렇게 생각해. 자 많이 담아야 돼 형님의 모습. 자 에렌 예거입니다.
이거 정은님 뉴스에 나온 것도 다 봤어요.
그 인터넷 기사는 아 저희 행사 메이트 너무 좋습니다.
예, 다 봤습니다, 저는. 아, 항상 행사 때마다 맨날 사진 찍고 놀았으니까.
제가 보여준 거다.
어.
그러니까, 그러니까 헤이리타는 제 다른 사람한테 있어가지고 이거 그래.
<laughs> 아니 어르신 <laughs> 물리 공격으로 바뀐 것 같아. <laughs> 어르신 멋있어요 짱.
나눠 먹자. 이거 맛있거든.
왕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사이야 우리.
여기서 이렇게 뜯을 수 있답니다.
어?
짜잔.
천재? 오늘의 트윈. 예.
연락이 두 번이라고.
어떻게 근데 진짜 잘생기신 것 같아.
진짜 잘생겼어.
<laughs> 바게트.
귀여워.
어떻게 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. 아 진짜 폭 안아주고 싶다. 너무 귀여워.
예쁜 망귀인. 그러니까 퇴근하기 전 최고의 선택인 것 같은데 진짜 망귀 진짜 너무 예쁘신데 정말 예쁜 망귀. 아, 망귀는 안 돼. 아, 말이 잘못 너무 예쁘다.
너무 귀여우셔.
미녀짱입니다, 여러분. 일페로 와야겠죠.
너무 귀여워요.
오늘도 영신.
홍수 많은 것 같다. 적당해. 네, 오늘 우리의 모습. 오, 나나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
다 있어?
오, 뭐예요 이거? 보여주시죠. 행운의 패. 아, 예쁘다. 이거 키링이에요?
네, 아크릴 키링 같은 거.
오, 와, 반지 왜 이렇게 많아? 원래 이렇게 반지 많아요?
원래 이렇게 많아요.
아, 이거는 전용 가방인가?
아, 이거는 제 겁니다. <laughs> 제 겁니다.
<laughs> 일수 가방 잘 어울리는데 뭐 있어요?
짠. 기억하시나요, 이거?
아, 이거 모를 수 없죠. 어, 가셨어요?
저 왔, 저 왔어요. 저 키니치에 했었어요.
아, 그래요? 어, 한 번은 뵀을 수도 있겠네. 저 키니치 눈을 부르키고 찾아다녀가지고.
아무튼 그때 가가지고 제가 네. 아, 야외 부스 보고 있다가 아, 그 돌아가려는데.
바로 옆에서 부틸 성우님이 사인회 하신다고.
아, 그때구나. 와.
저 그때 사인 받았잖아요.
어, 우리 여기서 이렇게 차례대로 돌까? 어떻게 돌까? 아, 아니면 우리 어제 끝에 못 봤으니까 끝에 먼저 이렇게 돌래? 아.
아, 오늘 그 캐릭터 이름이 뭐였죠?
아가미야 코코로요.
좋습니다. 자, 오늘 우리는 날개 듀오입니다. 날개 보여주세요. 내 날개.
날아가.
날개.
나 맞춰줘야지.
여기 저기 토마스도 있네. 아, 저 뒤에 있네, 토마스.
위에 엘리도 있어.
어, 맞네. 엘리랑, 엘리, 아, 엘리한테 뭐 가르쳐주는 거였구나. 바닥 부서질 것 같아. 구두 정도 힘들어.
오! 사진 찍고 계셨네?
어, 그냥 뭐 편하게 뭐 이러고라서.
아,
되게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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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하면서 코스프레하는 성도라고 해요.
아주 멋지신 분입니다.
모두 운동하고 행복한 덕질합시다.
진짜 모든 캐릭터가 만화에서 찍고 나왔다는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. 오,
뭐, 뭐, 뭐 보여주겠는데 지금?
<laughs> 저희 이런 거 처음이라서.
저 오타쿠예요.
저 못 갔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와, 와, 구독.
모두 구독, 좋아요.
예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아닙니다.
어? 예.